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useEffect의 마지막 그 UnMount 되었을 때를 이제 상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주석을 좀 몇 개 준비해 놨는데요. 어, is open 값은 기본 값은 false로 해놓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그러면은 일단은 modal, 어, modal component 하나 만들어 볼게요. function modal component를 만들어서 return 어, 내용을 이제 modal 내용 점점점 만들고 어, 여기에 useEffect를 넣어서 어, mount 되었을 때 만들어 놓고 음, 이제 버튼에 클릭하면은 어, is open이 true가 되면서 modal이 보이게 한번 해볼게요. 버튼 태그를 하나 만들고 on 클릭했을 때 어, is open을 아, set is open을 반대로 is open을 반대로 해갖고 이제 클릭을 했을 때 이제 false가 true가 되고 또 클릭을 하면은 이제 true가 false로 이제 반대로 값이 나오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어, is open 값이 true일 때만 modal component가 이제 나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잠시만요. is open true일 때 modal이 나오고 modal은 나오고 음, 아, 여기가 좀 틀렸었네요. 클릭을 했을 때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한 번 더 감싸주면은 네, 이제 여기서 이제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했을 때 이제 modal이 잘 mount 되고 이제 다시 클릭하면은 네, unmount 되고 클릭하면 mount 되고 다시 누르면 unmount 되고 여기서 이제 component가 이제 어, 처음 렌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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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을 때 처음 이제 나타날 때가 클릭했을 경우인데 이제 이게 component가 사라질 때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component가 소멸될 때 해당되는 함수를 하려면은 여기 return을 만들고 이제 여기 안에다가 component가 사라, 사라질 때 어, console log UnMount 되었을 때 실행되는 코드. 네, 이렇게 만들면은 클릭했을 때 mount가 되었을 때가 뜨고 이제 사라질 때 unmount 되었을 때 실행되는 코드, mount 되었을 때, unmount 되었을 때. 네, 이번 시간을 가지고 네, 세 번째 이제 unmount 되었을 때도 한번 알아보았어요.